여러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뭐죠? 축복과 응답. 아마 신불신을 막론하고 축복과 응답, 여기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려 있고 또 그 길을 위하여 지금 경주하면서 또 경쟁도 해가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바람이긴 맞지만 원래 하나님이 주신 응답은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원래 그렇게 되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이제 2장 17절에, 창세기 2장 17절에 그 말씀의 언약을 불순종함으로 생겨난 게 저주와 재앙, 고통, 신음하는 거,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들어왔죠. 죽음이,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 그때 우리에게 들어오게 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와 더불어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는 가운데에 요단도 건너고 여리고도 무너뜨리고 막 가는데 큰 위기가 생긴 겁니다. 어떤 위기냐? 지리도 모르고 지형도 위험한 곳인데 갑자기 태양이 막 지는 겁니다. 여러분, 지리를 모르고 지형을 아무도 갈 바를 알지 못할 때는 굉장히 게릴라전에 능한 사람들이 들어오면 계속해서 살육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게 되겠지요. 이때 시대 움직인 자가 뭘 했을까요? 시대 움직인 자가 한 것은 따로 있었어요. 그럼 저와 여러분도 시대 움직일 렘넌트, 또 시대 움직일 진정한 어른의 그 축복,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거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사 성경 속에 보면 믿음의 인물들이 전부 다 뭐 했냐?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오늘 여호수아 10장 10절에서 14절 전부 뭐 했냐? 이런 위기 속에 서밋 타임을 가졌다.
이 시간은 여러분들 세상에 줄 수 없는 거지. 이 시간을 전부 다 가지게 된 겁니다. 나 자신과 하나님과의 소통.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3장 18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의 굉장한 불화 속에서 뭘 가졌냐? 아브라함이 여호와께 단을 쌓았더라. 무슨 소리냐면 서밋 타임을 따로 가졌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헤어지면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달랐어요. 아브라함은 단을 쌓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창세기 24장 63절 말씀 보면, 창세기 24장 63절 말씀 보니까 이삭이 자기 아내 리브가를 맞이하기 위해서 뭐 했냐? 들에서 묵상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단을 쌓고 그 아들 이삭은 들에서 묵상하다가 종들이 데리고 오는 여인을 맞이하게 되는데 리브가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이만큼 아내를 만날 때도 뭐 했냐? 묵상했다. 그리고 뭐요? 단을 쌓았다. 이런 서밋 타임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가져야 되겠죠. 시대 움직일 사람들이 해야 될 것은 따로 있어요. 만일 어릴 때 이것을 제대로 했다. 제대로 된 응답이 있는 거죠. 단 이걸 못한 이유는 분주해서 그렇습니다. 사실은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이 분주한 거예요. 굉장히 이 생각이 마음이 여유가 없는 겁니다. 여유가 없다는 얘기는 사실은 뭐예요? 나의 의존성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여기 전사님 그때 설교 보니까 우리 인간은 의존적 존재로 지어졌는데 그 하나님에게 대한 의존보다는 내 열심, 내 방법, 내 경험이 우선해서 돌아가니까 어떻게 돼? 여전히 세상이라는 굴레 속에서는 그 고통의 굴레를 잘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남들이 알 수 없는 서밋 타임을 제대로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시대 움직일 자가 할 것, 시대 움직일 자의 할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서밋 타임을 가져야 된다. 누구든지 이 시간을 가져야 돼. 만약 요 아이들이 1학년이 이거 제대로 가졌다. 세상에 놀랄 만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어릴 때 그 일을 하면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되냐? 이것 하나 때문에 평생을 좌우하게 되고 반드시 큰 일을 하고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아까 우리 여기 상호도 나왔지만 상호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서밋 타임. 지원이가 해야 될 일은 서밋 타임. 뭐 근엽이, 뭐 근영이, 여기는 우리 모든 Remnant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서밋 타임. 염려하지 말고 서밋 타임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에 반드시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이게 진짜 응답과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냐? 복음의 능력 누려라.
복음의 능력. 시대 움직인 사람들은요, 거의 다 복음의 능력 누렸어요. 특별히 오늘 나오는 모세에 이어서 다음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 보니까 복음의 능력을 누렸다. 우리는 문제하고 염려 오면 어떻게 돼? 벌써 핑계대고 오지도 않은 그 일에 먼저 미리 넘어져서 못 간다고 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미리 이 능력을 누렸다 그랬어요. 뭐요? 하나님이 내게 내 영혼 속에 심겨둔 하나님의 형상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린 거예요. 그 우리 속에 있는 생명, 생기, 생령이라고 하는데 이 생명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린 거예요. 당연히 다른 사람을 소성시키는 생명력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여기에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면 굉장한 역사가 일어나죠. 뭐라고 얘기했죠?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내가 너와도 함께 있을 것이다. 아모리 사람은 그 지역을 굉장히 잘 알지, 여러분들. 그 속에 이 시대 움직일 이 여호수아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뭐냐? 다른 거 안 했어요, 여러분들. 여호와께 부르짖어 그랬어요. 여호와께 아뢰어 그랬어요. 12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그랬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자, 그 여호와께 아뢰임을 갖는 축복의 시간이 먼저 있어야 된다. 이거 알고 여러분들이 모든 시작을 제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들이 이 능력을 누리고 걸어가는 겁니다. 왜 우리에게 어려움, 문제, 갈등, 위기, 사건 왜 없습니까? 사건 속에 문제와 갈등 속에 답을 찾아내는 것도 능력입니다. 그 능력, 답을 다 찾아내게 하옵소서. 그 정도가 아니죠. 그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누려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역사 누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무슨 역사요? 애굽에서 빠져나온 거, 그 역사를 누려라. 언제 빠져나왔냐? 광야길 가는 길에 홍해를 너희가 넘어서 오지 않았냐? 요단과 여리고를 무너뜨리지 않았냐? 그 역사를 누리는 사람 시대를 움직이게 될 거다. 그걸 기억하고 간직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는 얘기하지 마. 아닙니다. 그 과거는 여러분에게 좋은 발판과 미래의 축복이 될 겁니다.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원망이 되고, 어떤 사람에는 큰 능력이 되고 응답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출애굽할 때 보니까 피 바른 날 빠져나왔죠. 홍해를 건널 때 모세가 뭐라 그럽니까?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 볼 수 없을 거다. 이러면서 여호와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의 집중을 모세가 가지게 됩니다. 요단 때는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요단에 발을 내밀면 너희 그 뒤를 따라 들어가라. 그 말하면 의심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누려라. 아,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도 그럴까? 그때는 뭐 또 다르지. 아닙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하나님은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호수아뿐 아니라 우리가 이제 중요한 본론으로 들어가서 뭐 해야 되냐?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따로 있어요. 뭐냐? 증거를 잡고 걸어가라. 증거. 무슨 증거입니까, 여러분들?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증거를 붙잡아라. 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애굽에서 형통한 자가 됐구나 라고 하는 증거를 내가 알고 듣고 누리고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 정도입니까? 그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여전히 모세에게 함께 하셨고 지금 그 하나님은 여호수아 너에게도 함께 하겠다 그 말이에요. 시대 움직일 자는 그냥 마구잡이로 가는 게 아닙니다. 역사하신 하나님의 증거를 붙잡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가 왜 있죠? 대통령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이 왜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을 훑어보고 왜 그 일을 하죠? 그 일 일어났을 때에 증거가 어떤 증거가 있냐, 그걸 한번 살펴보면서 자기도 거기서 중요한 정치에 대한 선택도 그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를 살펴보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다 옛날 책 들여다보다가 야, 이거 이런 일이 있었냐? 나 살해하려고 한 일이 있었는데 이거 누가 이렇게 했냐? 아, 그럼 그 사람 어떻게 됐냐? 그냥 아직 저 그냥 뭐 포상도 안 하고 그냥. 왜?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야, 이런 사람 왜 포상 안 해? 이거 포상해야지. 하더 이제 하만이 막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보면서 쭉 느부갓네살, 벨사살, 아하수에로 쭉 걸어가면서 이 왕들 속에 그 하나님의 하신 증거들이 있거든요. 그걸 여러분이 붙잡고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 자신에게 주신 언약이 있지, 여러분들. 그걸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여호수아에게 각인 뿌리 체질된 그 증거 붙잡고 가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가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뭘 보고 따라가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시편 115편 몇 절이요? 예? 119편 105절에 뭐라 돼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 빛으로 얘기했을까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등과 빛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대를 움직인 자는 뭐냐? 전부 다요. 증거를 잡은 그들은요, 지금 다가온 문제를 뭐냐? 전부 다 기회로 붙잡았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뭐를 잡았냐? 기회로 삼았다. 참 여러분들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출애굽기 17장에 나오죠. 거기 보면 아말렉과의 큰 이 전쟁이 막 일어나고 있을 때 막 아론과 훌 같은 사람들이 거기에 막 모세를 앉혀놓고 자기들은 옆에서 이렇게 양쪽에 팔을 들어서 모세가 막 손 내려올 때는 지고 손 올라갈 때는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걸 봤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모세가 이제 1시간 2시간 있으니까 손이 자꾸 내려와요. 그러니까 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바위에 앉혀놓고 자기들 둘이 여기서 손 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 중직자의 모델이란 말이에요. 장로님들이 왜 있냐? 목사님 힘 빠질 때 들고 계시라는 거예요, 사실은. 더불어 동역자로 보호자로 하나님이 가라는 거예요. 오늘 어떻게 돼요? 시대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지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증거를 붙잡고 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막 진행해 가는데 애굽에서는 나왔지만 마실 물도 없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막 아말렉과의 전쟁은 일어났지. 그 상황 보니까 뭐 이거 뭐예요? 자기들은 오합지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승리는 기대할 수 없지. 두려움과 막 안 되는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가는 거죠. 이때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만드는 그 전투가 바로 아말렉 전투였단 말이에요. 언제입니까? 기도로 집중할 때.
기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모든 어려움을 다 기회로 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여호수아서 1장 1절에 9절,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이제 그 여호수아가 다음 지도자로 이제 걸어가게 됩니다. 이때 뭐냐? 뭘로 기회를 삼았냐? 모세에게 함께했던 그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기회였다 그 말이에요. 모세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기회였다. 여러분, 옆에 사람 응답받은 거, 기도 응답받은 거 듣지 마시고 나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여호수아 2장 1절 6절 보세요, 여러분들. 정탐꾼과 기생 라합의 만남, 이게 굉장한 기회로 다 바뀌는 겁니다. 정탐꾼의 보고가 이스라엘 떨덜 떨고 있는 그들에게는 축복의 기회가 됐고, 라합이 알려준 모든 정보는요, 도리어 안돈케 되는 그런 기회가 다 바꾸어지게 된 거예요. 아, 이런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구나. 결국 어떻게 돼요? 이 사람들이 기회로 삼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세상에 알 수 없는 절대 작품을 여기서 만들겠다. 작품. 어디요? 요단의 기념비의 작품. 그래서 여호수아 3장 이제 지나가면서 요단의 기념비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이 건너가면 뭐가 생기냐? 기념비 세우는 거예요. 나 때문에 왜 기념비를 세우지요? 다음 세대들이 와서 볼 수 있도록. 그 아이들에게 선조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나에게 역사하실 것을 믿는 믿음의 기념비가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세웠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여리고 언약과 기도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마지막에 함성 기도했더니요, 굉장한 하나님의 역사가 거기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작품 남길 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리고의 작품 남길 때 불신앙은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가는 이 길에 여러분의 작품을 방해하는 불신앙을 싹 다 제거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암덩어리도 의사들이 이렇게 아주 그 메스를 가지고 아주 잘라내잖아요. 거기 하나님의 복음과 평안함으로 자리 잡지 않으면 그 암은 또 자라나게 돼 있어요. 왜? 이 암은 여러분, 사람이 화가 나고 막 열불이 나고 막 그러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호흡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보다 한 15살, 20살 어린 애가 갑자기 막 덤벼들고 그러면 여러분 어른이 어떻게 돼요?
당황해서 막 그냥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냥 막 숨이 막 그러죠. 그때 여러분 화내고 막 열받고 막 여기 막 참고 그러면 뭐가 생겨? 가스가 생기고 나중에 육신이 암이 걸리는 거예요. 뭐가 공급 안 돼서요? 산소가 공급 안 돼서. 여러분 화날 일 있으면요, 그리스도 가지고 악한 거는 내보내고 호흡 기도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그러죠. 너 두 번만 더 세봐. 그 말은 여유를 가지라 그 말이에요. 너 화내더라도 한번 두 번 세 번 곱씹어보고 해. 이 말은 뭐예요? 한번 여유 가지고 생각을 하면서 한번 생각. 그러면 사람이 호흡하는 순간에 여러분 뇌에 확 이게 들어가면서 생각이 나는데 호흡이 안 되고 열만 받으면요 그냥 갑자기 막 온데간데 안 보여. 그 나중에 내가 뭐 했어 이래요. 그 호흡을 제대로 해요. 들이쉬고 내쉴 때 악한 것들 다 독소를 내보내고 그 축복 누려야 돼요. 옆에 사람 인사하세요. 그동안 화가 나면 호흡이 안 됐는데 <laughs> 오늘부터 제대로 여유를 가지고 기도합시다. 기도 다 해요. 그 축복을 우리 모든 분들이 누려야 돼요. 오늘 이 아모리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어떤 기회로 삼았습니까? 신분과 권세를 회복했다. 오늘 아모리 사람과의 이 전투 그렇잖아요. 여기서 뭐냐? 하나님은 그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에게 신분과 권세를 회복했어요. 어떻게? 여호와께 아뢰되 아무나 아뢰는 거 아니에요. 신분 가진 자가 자기의 백성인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뭐요? 기브온 골짜기에 태양아 머물러라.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아얄론 골짜기에 달아 너도 뭐라 그랬어요? 그리 해주실래요 그랬어요? 그리 할지어다. 권세예요 여러분들. 떠나갈지어다. 이 권세를 사용했단 말이에요. 이 작품을 남겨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작품 남겨야 되겠구나. 이 축복에 대해 내가 서야 되겠구나. 그래서 오늘 여러분 결론적으로, 결론은 뭐냐? 믿음 가진 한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 시대를 움직여 가실 것이다. 단 그 사람은 환경 속에 뭐냐? 그릇을 제대로 만든 사람이다. 여러분 그릇 만들어야 시대를 움직여 가게 되죠. 그러면요, 이 그릇 가진 사람은 자기에게 다가온 모든 문제와 어려움 사건은 뭐냐? 전부 다 축복의 기회로 삼는 사람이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축복의 기회로 무조건 바꾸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메시지 이렇게 마칩니다.
다 박수가 나오고 <laughs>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시대 살릴 자에 갖춰야 될 것, 이 축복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알 수 없는 영적 힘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서밋 타임 가지고 복음을 누리며 또 그 하나님의 행하신 역사를 누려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